지금은 이제 한 평짜리 납품 왔고요. 요거를 이제 여기다가 이제 이쁘게 잘 내려놓으면 돼요. 어디? 여기. 저 이제 차에서 내렸고, 요거를 이제 또로로로 해서 여기다가 내려놓을 겁니다. 이 마당에 놓은, 그러니까 집 옆에 놓은 한 평짜리 황토방이에요. 구들방입니다. 이제 여기에 불 떼고 이렇게 이제 외부를 전부 다 이제 황토로 마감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만큼 이제 구들방이고, 여기 발판 테라스를 건너서 방 안으로 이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여기로 들어가면 이제 여기서 이제 문을 열고 방으로 들어갑니다. 지금 여기 이제 전기 다 꺼져 있어서 잘 안 보입니다. 자, 이제 구들방 이제 실내인데 여기 수면등 있고, 그리고 벽면은 전부 다 이제 합천 황토 타일로 이제 붙여놨고요. 천장에는 LED 등과 그리고 편백나무로 이제 박공 형태의 지붕 마감했습니다. 그리고 이 바닥 보시면 이제 여기가 청맥반석, 그리고 벽면 등에 기댈 수 있는 곳까지는 편백나무, 그리고 이제 저 편백 침상이 있어요. 이게 원래 없어도 됩니다. 이게 이 맥반석이 바로 주무셔도 되는데, 이게 작은 구들방의 특징이 뭐냐면 방바닥이 아주 뜨거워져요. 그래서 저 편백 침상을 바닥에 깔고 저 위에 저 누워서 이제 찜질을 하시는 겁니다. 이 용도로 쓰시는 거고요. 뭐 딱히 이제 뭐 따로 쓰시는 거 없고, 특히 이제 여름에는 이 돌 자체가, 이 집이 원래 되게 시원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돌이 이제 찬기 때문에 여름에는 이제 요 맥반석 위에 누우시는 게 편하시고, 겨울에도 편하시지만 바닥이 뜨거워진 특성상 저 편백 침상을 좀 까시고 누워 계시는 게 좋습니다. 이 편백나무는 전부 다 이제 국산 장성산 편백나무고, 요 보시는 요 황토 타일은 국산 합천 황토 타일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합천 황토를 10cm를 1000톤 프레스 눌러서 700도씨로 구운 황토 타일입니다. 이게 이제 도자기가 아니기 때문에 아주 숨을 잘 쉬는 황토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황타일 하나 붙이면 벽에 10cm 정도의 황토 미장을 한 효과가 나옵니다. 그리고 요 창문은 지금 이제 딱 하나 있어요. 요 600에 600짜리 창문 하나 있습니다. 찜질방은 이제 창문이 큰 거보다 이렇게 작은 게 더 좋아요.
아궁에 지금 잠깐 살짝 불 뗐습니다. 살짝 불만 떼봤어요. 이렇게 이제 불을 떼시면 되는 거고, 요 한 평짜리는 이제 집 옆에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.